샬롬. 오늘도 말씀과 기도가 여러분의 삶의 길잡이가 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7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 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들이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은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사복음서에는 각각의 복음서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또는 두 개 혹은 세 개에만 공통적으로 기록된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네 개의 복음서에 모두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복음서를 기록한 저자의 신학적 소양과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있는 대상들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강조점도 다르고 때로는 듣는 청중의 삶의 자리에 따라서 약간의 이야기의 변형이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각각의 청중들이 잘 이해하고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의 형편과 상황에 따라 설교를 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엔 산상수훈으로, 누가복음에는 평지설교로 되어 있습니다. 17절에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이야기해 보자면 산상수훈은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의 자리이고 평지설교는 보내시는 보내심의 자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상수훈은 좀 더 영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평지설교는 실제적인 삶의 현장에 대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가정, 일터, 학교 등과 같은 것입니다. 산상수훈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인데 평지설교에는 <clears throat> 지금 가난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지설교에서는 선택과 실천의 삶에 방점을 찍고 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clears throat> 물론 우리의 선택이 가치 중립적인 선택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어떤 가치를 선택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 것이냐를 두고 선택해야 합니다. 산상수훈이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면 평지설교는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복된 삶을 살 것이냐, 화가 임하는 삶을 살 것이냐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어리석게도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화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마치 여름날에 벌레들이 죽을 줄 모르고 화려한 불빛으로 뛰어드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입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 재물을 모으는데 모아진 그 재물로 인해 분쟁과 다툼과 고통이 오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외부적인 환경이 우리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떤 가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가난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 즉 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가난에 처할 수도 있고 부한 데 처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치를 선택했기 때문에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행복해졌다는 고백이지요. 가치를 선택하면 부로 인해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더 가난으로 인해 부끄러워하거나 불행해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저주가 아닌 복을 선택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늘에서 상이 큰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선택하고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기쁨과 감사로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